안녕하세요. 인생을 의미 있게 채우고 싶은 여러분을 위해 새로운 취미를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은 많아지는데 뭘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의 인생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새로운 취미를 찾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비법을 들으시면 분명 여러분의 삶이 더 풍성해질 겁니다. 첫 번째, 설렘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을 다시 뛰게 할 무언가가 중요합니다. 어린 시절 좋아했던 것, 늘 해보고 싶었지만 용기가 없었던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어릴 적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했다면 다시 연필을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 시절 캔버스 위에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치던 기쁨을 다시 느껴보는 거죠. 아니면 늘 배우고 싶었던 악기가 있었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기타 줄을 튕기거나 피아노 건반을 누르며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성취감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설렘은 우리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주고 잊고 있던 열정을 되살려 도전할 용기를 줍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는 무언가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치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것처럼 취미도 우리에게 그런 설렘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건강과 즐거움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니어 트렌드를 보면 건강과 사회적 교류, 자기 개발을 모두 아우르는 활동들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 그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죠. 가벼운 운동은 물론이고 몸을 움직이는 활동은 우리 몸과 마음에 활력을 줍니다. 걷기와 산책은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취미입니다. 특별한 장비나 기술이 필요 없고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침 저녁 시원한 시간대에 집 근처 공원이나 잘 조성된 산책로를 삼십 분 이상 걸어보세요. 맑은 공기를 마시며 자연 속을 걷다 보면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 머릿속을 복잡하게 하던 생각들도 정리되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걷기 모임을 만들거나 참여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걸으면 더욱 즐겁고 지속하기 쉬울 겁니다. 물을 좋아하시거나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을 찾으신다면 수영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물속에서 몸을 움직이는 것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면서도 전신 근육을 고르게 사용하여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더위를 식히며 운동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유연성을 기르고 마음의 평화를 얻고 싶다면 요가를 추천합니다. 요가는 몸의 균형을 잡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줍니다. 스트레스 해소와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어 심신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좀 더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것을 원하신다면 등산이나 골프도 시도해볼 만합니다. 등산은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며 체력을 기를 수 있고, 골프는 정교함과 집중력을 요구하는 동시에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성도 높일 수 있는 매력적인 운동입니다.
이러한 신체 활동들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에 활력과 즐거움을 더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지적인 호기심을 채워줄 실내 활동을 찾아보세요. 날씨가 좋지 않거나 바깥 활동이 부담스러울 때는 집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실내 취미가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우리의 두뇌를 자극하고 정신을 맑게 해주는 활동들이죠. 독서는 시대를 초월하는 최고의 취미입니다. 책 속에는 무한한 지식과 지혜, 그리고 다채로운 경험들이 담겨 있습니다. 소설을 읽으며 다른 사람의 삶을 간접 경험하고, 인문학 서적을 통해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실용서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독서는 새로운 지식을 얻고 다양한 세상을 간접적으로 경험하며 우리의 사고력을 확장시켜줍니다. 책 읽기 모임에 참여하여 함께 읽은 책에 대해 토론하는 것도 지적인 교류를 넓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 그리기나 수채화 같은 미술 활동은 우리의 감성을 풍부하게 하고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하얀 도화지 위에 자신만의 색깔을 입히고 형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창의력을 발휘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작품을 보며 느끼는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클 것입니다. 미술 학원에 다니거나 온라인 강좌를 통해 기본적인 기술을 익히는 것도 좋습니다. 악기 연주를 배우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피아노, 바이올린, 플루트, 하모니카 등 어떤 악기든 좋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아름다운 음악을 직접 연주하면서 정신적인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악기 연주는 손가락과 두뇌를 동시에 사용하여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리나 베이킹도 훌륭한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정성스럽게 구운 빵이나 쿠키를 이웃과 나누는 기쁨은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새로운 레시피를 탐구하고 자신만의 요리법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창의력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문화센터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외국어 학습, 컴퓨터 활용, 사진 편집 등 평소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찾아 도전해보세요. 새로운 배움은 우리 뇌를 자극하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배우는 즐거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회적 교류를 넓힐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주변 친구들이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외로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취미는 이런 외로움을 해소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과 함께 활동하는 동호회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등산 동호회, 독서 동호회, 사진 동호회, 악기 연주 동호회 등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소속감을 느끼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서로를 응원하며 형성되는 유대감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자원봉사도 아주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지역사회에 기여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 읽어주기, 환경정화 활동, 독거노인 방문 등 여러 형태의 봉사활동이 있습니다. 타인을 돕는 과정에서 얻는 만족감과 행복감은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온라인 강좌를 통해 평생 학습을 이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새로운 지식을 배우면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다른 수강생들과 소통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에서 실시간 수업이나 토론방을 운영하여 온라인에서도 활발한 교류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사회적 관계망을 넓히고 외로움을 극복하며 삶의 의미를 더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문을 두드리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의 경제적인 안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은퇴 후에는 소득이 줄어들거나 고정될 수 있으므로 현금 흐름과 노후 준비는 매우 중요합니다. 취미가 꼭 돈을 버는 활동일 필요는 없지만 이왕이면 미래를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는 취미를 선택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재테크 강좌를 듣거나 은퇴 후에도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기술을 배우는 것도 좋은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시니어를 위한 창업 강좌나 온라인 쇼핑몰 운영 방법 등을 가르쳐주는 교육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야의 자격증을 따거나 오랫동안 쌓아온 경력을 활용하여 강사 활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경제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자기 효능감을 높이고 사회에 기여하는 보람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물론 취미는 즐거움이 우선이지만 그 즐거움 속에서 미래를 위한 작은 씨앗을 심는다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백발소년단과 시니어 패션쇼처럼 젊은 감각을 유지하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취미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시니어 모델 교실에 다니거나 패션 관련 동호회에 참여하여 자신만의 개성을 뽐내보는 건 어떨까요? 전문적인 스타일링 강좌를 듣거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깔과 디자인을 찾아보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멋진 활동이 될 겁니다. 패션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을 넘어 자신감을 표현하고 새로운 삶의 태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기기를 배우는 것도 중요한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활용법, 에스엔에스 사용법, 온라인 뱅킹 등 디지털 세상에 익숙해지는 것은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녀나 손주들과 소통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새로운 정보를 얻는 창구 역할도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과정은 우리의 두뇌를 활성화시키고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설레는 무언가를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하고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날 이유를 만들어주는 그런 활동 말이죠. 취미는 단순히 여가 시간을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신체 건강을 유지하고 두뇌 활동을 촉진하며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더욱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미국 비영리법인 메더라이프 웨이즈에서도 성공적인 노년의 여가 취미 생활을 위해 사회적, 소멸적, 영성적, 지성적, 감정적, 육체적인 나이 듦의 조화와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즉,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영역에서 균형 잡힌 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몸을 움직이는 활동 육체적, 새로운 것을 배우는 활동 지성적, 사람들과 교류하는 활동 사회적, 마음의 평화를 찾는 활동 영성적, 감정적 등을 고루 섞어 균형 잡힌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찾는 과정은 마치 보물찾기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잠들어 있던 재능과 열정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죠. 혹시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선다면 일단 작은 것부터 시도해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버리고 그저 즐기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운영하는 단기 강좌를 들어보거나 온라인 무료 수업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시작하면 서로에게 동기부여가 되어 더욱 즐겁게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채워줄 멋진 취미를 꼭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작은 용기와 첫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